꿈꾸는 음악학교 학생 여러분, 정말 이 대안학교가 얼마나 소중한지 여러분 제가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제가 여러분을 옆에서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그리고 국사, 그리고 도덕까지 대입 고졸 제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간은 이 분에서 삼 분짜리니까 잠깐 보시면 되겠죠? 네. 자, 세계화 쟁점의 긍정적인 측면. 세계화의 쟁점의 긍정적인 측면. 이해관계, 빈부격차, 세계화죠, 세계화. 국제사회 되겠습니까? 네. 세계화의 쟁점의 긍정적 측면은 국제사회를 규율하는 국제법의 영향력이다. 됐나요? 네. 컴퓨터 등을 악용하여 사이버 범죄죠. 사이버 범죄, 복제. 자, 사이버 범죄, 정보화의 문제점, 기회가 차이가 있다. 이건 안 되죠. 정보 격차. 자, 여기서 찾을 수 있나요, 여러분? 세계화의 쟁점, 국제사회를 규율하는 국제법의 영향, 사이버 범죄, 사회적, 경제적, 지역적 여건으로 통신서비스의 접근이 차이야. 정보 격차죠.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